어우, 어우 뜨거.
마감 십 분 전인데 한 입도 안 먹었네.
시켜 먹어야겠다.
하, 저기 손님, 시계 좀 봐주시겠습니까?
예? 시계요?
예.
이쁘네요.
예.
감각 있으시네.
감사합니다. 마감 오 분 전이네.
아,
아, 사진을 왜 찍으시는 거예요?
포토리브 쓰려고요.
예?
이렇게 알바도 없이 혼자 열심히 하시는데 널리 알려야죠.
아, 감사합니다.
아유, 이런 것은 아주 그냥 돈줄 나야 돼.
아유, 마감 삼 분 전이네.
어유, 사장님.
예, 계산하시겠어요?
아, 여기 밑에 편하게 닦으세요.
아, 예.
아유, 이렇게 청결한 곳은 아주 그냥 돈벼락을 맞아야 돼.
감사합니다. 오늘 안에 끝나겠지 뭐.
계산이요?
예, 만 팔천 원입니다.
천팔백 긁어주세요. 그 우리 회사 직원들 내일부터 여기서 밥 먹을게요.
천팔백만 원이요? 아, 대표님이셨군요.
근데 열 시 마감이면 야간 근무자들은 여기서 밥을 못 먹겠네.
드실 수 있습니다.
에?
마감은 밤 열 시가 맞는데요. 오픈이 밤 열 시 반이에요.
열 시 반이요?
오픈 준비해야 되겠다.